안녕하세요, 별밤쌤입니다. 이제 팔월도 다가오고 이 학기가 시작이 되었는데요. 선생님들 또 새로운 환경 준비하신다고 정말 바쁘시죠? 오늘은 정말 정말 간단한 환경판 만들기에 사용하기 좋은 색종이 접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아마 대부분 선생님들께서 이 방법을 알고 계시고 많이 활용하실 것 같은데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색종이 접기를 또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도 설명해 드릴 테니까 먼저 색종이 두 장 준비해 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자, 색종이 두 장이 준비되셨나요? 한 장은 저고리가 될 거고요. 한 장은 치마가 될 거예요. 두 가지 색상이 어울리도록 준비해 주세요. 자, 그럼 먼저 저고리 접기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. 저고리는 엄청 복잡하게 생겼지만 생각보다 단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세모를 접고요. 접어주세요. 중심을 향해서 방석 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뒤집어 주세요. 그럼 또 가운데 선이 있지요? 여기에 맞춰서 또 접어주세요. 여기까지 접으셨나요? 정사각형 네 개가 나왔어요. 여기에 맞춰서 한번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번이 마지막 뒤집기예요. 여기에서 이 네모를 펼쳐주시면 돼요. 어렵지 않죠? 짠! 여기까지 접으셨으면 그대로 반을 접어주세요. 거의 다 완성이 된 것 같죠? 한복은 선이 생명이에요. 예쁘게 이 끝을, 소매 부분을 접어서 디테일을 살려주시면 조금 더 예쁜 저고리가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이제는 치마를 접어보도록 할게요. 치마는요, 생각보다 더 단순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먼저 네모를 접고요. 반대 방향도 접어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서 세모를 접어줍니다.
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? 그러면 이 상태에서 세모 모양을 접을 수가 있어요. 이 중간 선에 맞춰서 양 날개를 접어주시고요. 여기까지 하셨다면 뒤집어줍니다. 거의 구십 퍼센트를 완성했어요. 이 밑에 보이는 삼각형을 위로 접어서 올려주세요. 보이지 않도록 딱 맞춰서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이 뾰족한 모양도 그대로 올려서 접어주세요. 접으실 때는 이렇게 위로 너무 삐져나가거나 하지 않도록 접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하셨다면 완성입니다. 앞에 치마가 되는 부분이 예쁘게 보이도록 꼭꼭 눌러주세요. 꼭 누르지 않으면 이렇게 다시 펼쳐져서 튀어나오거든요. 끝부분만 꼭꼭 눌러주세요. 자, 이렇게 완성이 다 되셨나요? 한복 접기를 하고 나서는 보통 저고리와 치마를 그대로 합쳐서 이렇게 활동지에 붙이거나 아니면 아이들 사진을 같이 붙여서 환경판에 붙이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, 저는 이 아이 사진과 색종이 접기 한 것을 가지고 교구로도 활용을 했어요. 어떻게 활용했냐면 각각 여러 개를 만든 뒤에 옷 입히기 활동을 했는데요. 아이들 사진에 여기 빨대를 부착만 해주시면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이 상태에서요, 이 가운데 부분을 빨대로 콕 찌르면 뚫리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이 이 구멍에 빨대를 끼워서 옷 입히기 한복 패션쇼 교구를 만들었어요. 치마는 이 부분에 끼워 넣기가 어렵기 때문에 가위로 끝부분을 살짝만 잘라주시면 구멍이 생기면서 아이들이 끼워볼 수가 있어요. 알록달록한 여러 가지 색상의 색종이를 사용하면 아이들이 이 교구 활동 정말 좋아하겠죠? 간단하게 활용하기도 좋지만 교구로도 활용할 수 있고, 또 칠 세, 육 세 정도 친구들은 직접 한복을 접어볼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들께서 꼭꼭 한 번씩 따라 해보시길 바랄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주에도 새로운 만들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